자, 볼게. 십 강의 삼 번. 자, 요약부터 보면은 이제 요약 문제니까 요약부터 봐야 되지. 자, 뭐 할 때? 편지 받을 때, 이메일 메시지 받을 때. 근데 A한 편지나 메시지인 거지. 그럴 때 가장 좋은 정책은 네가 채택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정책은 이거 하는 것이다 하는 거지. 자, 어떤 메시지를 받았느냐? 여기 메시지가 나오느냐? disrespectful, 존중 안 하는, 무시하는, incomprehensible, 이해할 수 없는, 비즈니스 같은, 생각 없는, 사려 깊지 못한, 좀 동기부여 해주는 이 말이지. 자, 크게 보면은 좋은 거는 이거 하나야, 그지? 동기부여 해주는 하나고, 이건 생각 없고 복잡, 아, 복잡하지 않은 이네, 이거는. 복잡하지 않으니까 뭐 좋은 거네, 이것도. 이거는 저기 무시하는, 존중하지 않는 이런 말이지. 자, 그러면 그런 메시지를 받았더니 네가 어떻게 그거에 대해서 정책을 펴야 되느냐. 그러니까 너의 반응은 뭐 해야 되느냐? Ignore, 무시할까? Correct, 고쳐야 되느냐? Avoid, 피해야 되느냐? 비판하느냐? 확인하느냐? 이런 내용이야. 자, 그럼 내용을 보면은 이제 이메일 얘기가 나오면서 어떻게 반응해라. 안 좋은 소리가 나오거나 어떤 메시지가 나올 때 어떻게 반응하나 이런 말이 나오겠네.
Emotions can easily intrude upon the most simple messages.
어, 자, 감정은 intrude는 뭐를 이렇게 중단시키다, 훼방하다 이 말이야. 가장 간단한 메시지에도 쉽게 반응을 한대. 감정이 어떤 메시지에 이렇게 쉽게 반응을 한다. 이게 어떤 중단을 한다 이런 말이지.
Some people can send us letters and email messages
자, 이런 메시지를 보내는데 어떤 거냐면
that are clearly hostile
적, 저, 적대적인, 안 좋은 거야.
or nasty
nasty, 막 그 뭐라 그럴까, 지저분한 뜻도 되고 되게 이렇게 뭐 좀 뭐 괴롭히는, 짜증나는 이런 의미로도 돼. 그래서 적대적이고 이렇게 괴롭히는 그런 메시지를 보냈어.
and tempt us to
그래서 우리에게 유혹을 준다 이 말이지. 자, 그런 메시지 받으면 기분이 어때? 안 좋으니까
respond in kind.
반응을 하는데 in kind 하면 그런 종류로 이 말이야. 그러니까 그런 종류라는 것은 이렇게 적대적이고 좀 이렇게 어, 화나서 짜증나서 이렇게 좀 괴롭히면서 나도 어, 답장을 보내고 싶은 생각이 든다는 거지.
At times, maybe we should
뭐 가끔씩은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된다.
How would you feel if
어떤 기분이 들까?
you received this message?
이런 메시지를 받으면 이랬어. 그러면서 이제 이런 메시지가 앞에 건 줄 알았더니 뭐 뒤에 이런 건가 봐.
Whose job do you think you
자, 무슨 일을, 누구의 일을 네 생각에는 네가 더 잘할 수 있겠니?
can do better?
자, 누구 일을 넌 잘할 수 있니?
Mine or yours?
내 일이니, 네 일이니? 이렇게.
Most likely, you'd feel like socking the person who sent it.
그러면은 아마도 너는 이렇게 느낄 거란 거지. Socking. 이제 양말 우리 집어 던지지? 그런 거지. 그 사람을 좀 집어 던지고 싶을 것이다. 이런 말이야. 이렇게 어, 넌 네 일을 잘하는 거 같니? 내 일을 잘하는 거 같니? 뭐 이렇게 뭐, 뭐 이게 좀 화나나? 뭐 그런 문장을 보내면 이렇게 화나서 양, 그 사람을 집어 던지고 싶을 거다.
There are certainly people
자, 물론 이런 사람들도 있다.
who can push us over the edge
자, 우리를 밀어붙여서 이런 끝으로, 가장자리로 몰아붙이는 거지. 자, 저 뒤에는 분명히 어떤 가장자리로, 어떤 끝으로 몰겠어? 흐름상. 기분이 안 좋게 되는 거지. 그지? 우리를 기분 안 좋게 한다는 걸 저렇게 쓴 거지.
of civilized decorum.
자, decorum이라는 게 뭐야? 자, 원래는 decorate, 장식하다 이런 말인데 이제 장식된 건 이쁘지? 그래서 괜찮고 버젓하고 예의 바르고 이런 뜻으로 쓰는 게 decorum. civilize는 좀 양식이 있는, 문명화된 이 말이지. 그래서 양식 있는 문명화된 그런 예의 범절을 가장자리로 몬다는 것은 뭔가 야만적으로 화나게 밀어붙인다. 이런 말이지.
The question is how
자, 그래서 이제 question은
to respond to them.
자, 어떻게 너는 응답할까, 대응할까인 게 질문이다 하는 거지. 자, 그래서 이제 답을 알려주려나 봐.
In this case, perhaps
이 경우에
it's best not to respond at all.
자, 이거 정답인 거지? 어떻게 해라? 아예 응답 대응을 하지 않는 게 최고다.
The writer is clearly upset
자, 글 쓴 사람은 분명히 화가 난다.
and resentful,
분노에 찬다.
perhaps even insecure about
좀 뭔가 불안전할 수도 있다. 뭐에 대해서?
something you may have said
네가 말했을 수도 있는, 과거야, may have 피피는. 네가 말했을 수 있는 거에 그렇게 화를 내서 글을 썼을 수도 있다는 거지. 너 때문에.
or suggested.
네가 이렇게 제안한, 시사한 내용 때문에.
If you receive an unsettling message such as this,
자, 이런 것 같은 이런 settle는 안전, 안전하게 정착하다, 안정된 이런 말이고 un이니까 이렇게 불안한, 좀 화나게 하는, 자극하는 메시지를 받는다면
do not respond immediately.
즉시 대응하지 말고
No matter how justified or outraged you feel,
자, 아무리 뭐 해도 되지? 아무리 네가 justified, 정당화되었고, outraged, 분노했고, 아무리 네가 화낼 수 있다고 정당화 시킬 수 있고 분노가 되었더라도,
your emotions will get the better of your ability
자, get the better는 뭘 이기다 이런 말이야. 이기다 이런 말이지. 뭐보다 더 낫다니까. 그래서 네 감정은 이길 것이다. 뭐를? 네 능력을. 자, 두 개 싸움 붙이면은, 자, 이거랑 얘랑 얘랑 싸웠어. 그럼 위에 거에 따르면은 감정이 이겨, 이성이 이겨? 위에 거에 따르면은 화나고, 그래서 너도 화날 것이고, 막 여기 있는 것들 보면은 막 즉각 반응할 것이고, 뭐 그렇게 상상하잖아. 그러니까 앞에서 보니까 아무리 화나더라도, 아무리 화나더라도 정당화 되, 되, 될지라도 네 감정이 네 능력을 이길 거라는 거야. 그러니까 네는 감정 때문에 이런 능력을 할 수 없을 것이라는 거지. 어떤 능력?
to express your thoughts.
네 생각, 네가 올바른 거야. 정당화할 수 있는 네 생각도 표현할 능력을 잃어버리니까 이렇게 표현을 못 한다는 거야.
And, ironically enough,
충분히 웃기게도
you may end up appearing the aggressor.
이렇게 끝날 것이다. End up은 뭘 끝내다가 아니라 뭐 어떻게 끝나다야. appear는 뭐처럼 보이다니까 aggressor가 공격자지. 아, 참 안타깝게도 너는 공격자처럼 보이면서 끝날 것이다. 그러니까 네가 글을 쓰면 이성을 잃고 결국은 네가 공격하는 사람처럼 보일 수 있다. 자, 전체 내용 정리하면 뭐야? 글을 받았을 때 뭐 해라? 즉각 반응하지 말고
이성적.
이성적으로 대처해라. 왜냐하면은 아무리 네가 정당화되고 화났더라도 너는 네 생각을 제대로 표현할 수 없기 때문이다. 왜냐하면 감정에 빡쳐가지고 그래서 네가 오히려 공격하는 사람처럼 보일 수도 있다. 이렇게 되잖아. 자, 그럼 이제 여기 뭐가 들어갈까 하는 건지. 자, A에는 어떤 흐름의 말이 들어가야 돼? 밑에서 보지 말고 그냥 생각을 해봐. 위에 있는 단어들로 골라서. 자, 너는 어떤 메시지를 받은 거야?
신뢰받지 못하는,
신뢰받지 못하는 거, 또
어, 믿지 못하는,
믿지 못하는 거, 또 여기 나오잖아. 적대적인 거. 그지? 또
짜증나는,
막 짜증나는 거, 막 이런 거를 받는 거야. 그러면 가장 좋은 방책은 그거에 뭐 하는 거다?
이성적으로 대화,
이성적으로 대처해라. 또는 여기 나오잖아. 대응하지 마라. 그렇게 되겠지. 자, 그런 흐름의 답을 찾아줘야 되겠지. 그지? 자, 그렇게 하면 되고, 어, 그래가지고 답을 찾으면은 뭐겠다.
일 번.
그렇게 되겠지. 오케이.